오늘부터 민수기 말씀을 함께 보도록 하겠습니다. 민수기 일 장 말씀, 민수기 일 장 일 절 말씀부터 말씀을 함께 보겠습니다. 이스라엘 자손이 애굽 땅에서 나온 후 둘째 해 둘째 달 첫째 날에 여호와께서 시내 광야 회막에서 모세에게 말씀하여 이르시되 너희는 이스라엘 자손의 모든 회중의 각 남자의 수를 그들의 종족과 조상의 가문에 따라 그 명수대로 계수할지니 이스라엘 중 이십 세 이상으로 싸움에 나갈 만한 모든 자를 너와 아론은 그 진영별로 계수하되 각 지파의 각 조상의 가문의 우두머리 한 사람씩을 너희와 함께 하게 하라. 너희와 함께 설 사람들의 이름은 이러하니 르우벤 지파에서는 스데울의 아들 엘리술이요, 시므온 지파에서는 수리삿대의 아들 슬루미엘이요, 유다 지파에서는 암미나답의 아들 나손이요, 잇사갈 지파에서는 수알의 아들 느다넬이요, 스불론 지파에서는 헬론의 아들 엘리압이요, 요셉의 자손들 중 에브라임 지파에서는 암미훗의 아들 엘리사마요, 므낫세 지파에서는 브다술의 아들 가말리엘이요, 베냐민 지파에서는 기드오니의 아들 아비단이요, 단 지파에서는 암미삿대의 아들 아히엘렛이요, 아셀 지파에서는 오그란의 아들 바기엘이요, 갓 지파에서는 드우엘의 아들 엘리아삽이요, 납달리 지파에서는 에난의 아들 아히라이니라 하시니 그들은 회중에서 부름을 받은 자요 그 조상 지파의 지휘관으로서 이스라엘 종족들의 우두머리라. 모세와 아론이 지명된 이 사람들을 데리고 둘째 달 첫째 날에 온 회중을 모으니 그들이 각 족종과 조상의 가문에 따라 이십 세 이상인 남자의 이름을 자기 계통별로 신고하매 여호와께서 모세에게 명령하신 대로 그가 시내 광야에서 그들을 계수하였더라. 이스라엘의 장자 르우벤의 아들들에게서 난 자를 그들의 종족과 조상의 가문에 따라 이십 세 이상으로 싸움에 나갈 만한 각 남자를 그 명수대로 다 계수하니 르우벤 지파에서 계수된 자는 사만 육천오백 명이었더라. 시므온의 아들들에게서 난 자들, 자를 그들의 종족과 조상의 가문에 따라 이십 세 이상으로 싸움에 나갈 만한 각 남자를 그 명수대로 다 계수하니 시므온 지파에서 계수된 자는 오만 구천삼백 명이었더라. 갓의 아들들에게서 난 자들, 자를 그들의 종족과 조상의 가문에 따라 이십 세 이상으로 싸움에 나갈 만한 자를 그 명수대로 다 계수하니 갓 지파에서 계수된 자는 사만 오천육백오십 명이었더라.
유다의 아들들에게서 난 자를 그들의 종족과 조상의 가문에 따라 이십 세 이상으로 싸움에 나갈 만한 자를 그 명수대로 다 계수하니 유다 지파에서 계수된 자는 칠만 사천육백 명이었더라. 잇사갈의 아들들에게서 난 자를 그들의 종족과 조상의 가문에 따라 이십 세 이상으로 싸움에 나갈 만한 자를 그 명수대로 다 계수하니 잇사갈 지파에서 계수된 자는 오만 사천사백 명이었더라. 스불론의 아들들에게서 난 자를 그들의 종족과 조상의 가문에 따라 이십 세 이상으로 싸움에 나갈 만한 자를 그 명수대로 다 계수하니 스불론 지파에서 계수된 자는 오만 칠천사백 명이었더라. 요셉의 아들 에브라임의 아들들에게서 난 자를 그들의 종족과 조상의 가문에 따라 이십 세 이상으로 싸움에 나갈 만한 자를 그 명수대로 다 계수하니 에브라임 지파에서 계수된 자는 사만 오백 명이었더라. 므낫세의 아들들에게서 난 자를 그들의 종족과 조상의 가문에 따라 이십 세 이상으로 싸움에 나갈 만한 자를 그 명수대로 다 계수하니 므낫세 지파에서 계수된 자는 삼만 이천이백 명이었더라. 베냐민의 아들들에게서 난 자를 그들의 종족과 조상의 가문에 따라 이십 세 이상으로 싸움에 나갈 만한 자를 그 명수대로 다 계수하니 베냐민 지파에서 계수된 자는 삼만 오천사백 명이었더라. 단의 아들들에게서 난 자를 그들의 종족과 조상의 가문에 따라 이십 세 이상으로 싸움에 나갈 만한 자를 그 명수대로 다 계수하니 단 지파에서 계수된 자는 육만 이천칠백 명이었더라. 아셀의 아들들에게서 난 자를 그들의 종족과 조상의 가문에 따라 이십 세 이상으로 싸움에 나갈 만한 자를 그 명수대로 다 계수하니 아셀 지파에서 계수된 자는 사만 천오백 명이었더라. 납달리의 아들들에게서 난 자를 그들의 종족과 조상의 가문에 따라 이십 세 이상으로 싸움에 나갈 만한 자를 그 명수대로 다 계수하니 납달리 지파에서 계수된 자는 오만 삼천사백 명이었더라. 이 계수함을 받은 자는 모세와 아론과 각기 이스라엘 조상의 가문을 대표한 열두 지휘관이 계수하였더라. 이같이 이스라엘 자손이 그 조상의 가문을 따라 이십 세 이상으로 싸움에 나갈 만한 이스라엘 자손이 다 계수되었으니 계수된 자의 총계는 육십만 삼천오백오십 명이었더라. 그러나 레위인은 그들의 조상의 지파대로 그 계수에 들지 아니하였으니 이는 여호와께서 모세에게 말씀하여 이르시되 너는 레위 지파만은 계수하지 말며 그들을 이스라엘 자손 계수 중에 넣지 말고 그들에게 증거의 성막과 그 모든 기구와 그 모든 부속품을 관리하게 하라. 그들은 그 성막과 그 모든 기구를 운반하며 거기서 봉사하며 성막 주위에 진을 칠지며 성막을 운반할 때에는 레위인이 그것을 걷고 성막을 세울 때에는 레위인이 그것을 세울 것이요 외인이 가까이 오면 죽일지며 이스라엘 자손은 막사를 치되 그 진영별로 각각 그 진영과 군기 곁에 칠 것이나 레위인은 증거의 성막 사방에 진을 쳐서 이스라엘 자손의 회중에게 진노가 임하지 않게 할 것이라. 레위인은 증거의 성막에 대한 책임을 지킬지니라 하셨습니다. 이스라엘 자손이 그대로 행하되 여호와께서 모세에게 명령하신 대로 행하였더라. 아멘. 예, 반복되는 말씀들이 많이 있어서 아, 그러나 우리가 또 이 민수기 말씀을 다 한번 일 장 말씀을 읽어보았습니다. 이제 오늘부터 민수기의 말씀을 우리가 함께 살펴볼 텐데요. 이 민수기의 말씀은 우리가 보통 이 이스라엘 백성들의 수를 세었다라고 그렇게 기록한 책이다라고 알고 있습니다. 그러나 이 민수기의 원래 이 히브리어로 이 민수기의 제목은 베미드바르라고 해서 광야에서라는 제목이 여기에 담겨 있습니다. 그래서 이 제가 창세기, 출애굽기, 레위기, 민수기, 신명기 이 모세 오경에 연결된 그 관계성을 말씀을 드렸던 것처럼 이 민수기는 이스라엘 백성이 이제 하나님 앞에 레위기의 그 율법의 말씀을 받았습니다. 그리고 하나님께서 그 율법의 말씀을 가지고 이제 이스라엘 백성들에게 하나님의 백성답게 한번 살아봐라 라고 하나님께서 이제 시험하시기 위하여서, 이들에게 훈련하시기 위하여서 이들을 이제 광야로 하나님께서 인도를 하시는 것이지요. 그래서 사실은 이 민수기 광야에서, 이 광야에서 하나님의 이 레위기의 율법의 말씀을 가지고 어떻게 살았는가, 예, 그것이 기록된 말씀이 바로 민수기의 말씀입니다. 그래서 이 민수기를 다른 말로 또 광야의 일지이다라고 그렇게 이야기를 합니다. 그래서 광야에서 일어났던 일들, 그런 것들을 기록해 놓았고, 과연 이들이 하나님의 그 레위기의 말씀, 그 율법의 말씀을 가지고 하나님의 말씀대로 순종하면서 잘 살았는가, 아니면 못 살았는가, 그것을 기록한 것이 민수기의 말씀이지요. 그래서 앞으로 우리가 이제 이 민수기의 말씀을 통해서 우리가 확인할 것이 무엇이냐 하면, 바로 이런 것입니다. 하나님께서 이스라엘 백성들에게 우리가 읽어보았던 레위기의 말씀을 이들에게 주었는데, 그렇다면 그 말씀을 가지고 이들이 광야에서 그렇다면 하나님의 말씀을 붙들고 믿음으로써 그들이 하나님 앞에서 과연 순종하면서 살았는가, 아니면 순종하지 아니하였는가, 그것을 우리가 살펴보는 것입니다. 그래서 여러분, 이 구약 성경은 예수님께서도 우리에게 이야기를 했던 것처럼 마치 우리의 이 거울과 같은 그런 말씀입니다. 거울과 같은 말씀이라는 것은 뭐냐면 이 이스라엘 백성들이 하나님의 말씀을 가지고 그 광야에서 잘 살았는지 못 살았는지 그것을 보면서 이들이 무엇을 가지고 실패를 했는가, 이들이 무엇을 가지고 하나님 앞에 칭찬을 받았는가, 마치 거울을 보면서 내 삶의 모습을 살펴보는 것입니다. 내 모습을 살펴보면서 그렇다면 나는 하나님이 주신 이 육십육 권의 말씀을 가지고 광야 같은 이 세상에서 그러면 나는 하나님 앞에 과연 이 정말 승리하는 그러한 삶을 살고 있는가? 예. 그러면 이 이스라엘 백성들처럼 나도 실패하면서 살고 있는가? 그러한 모습들을 우리가 살펴보는 것이지요. 그래서 하나님께서 오늘 이 민수기 일 장 말씀에 보면 온 이스라엘 백성들의 인구조사를, 일 차 인구조사를 오늘 하는 모습을 우리가 보게 됩니다. 오늘 그 하나님께서 일 절 말씀에 보면 이스라엘 자손이 애굽 땅에서 나온 후 둘째 해 둘째 달 첫째 날에 여호와께서 시내 광야 회막에서 모세에게 말씀하여 이르시되 너희는 이스라엘 자손의 모든 회중 각 남자의 수를 그들의 종족과 조상의 가문에 따라 그 명수대로 계수를 하여라 라고 하나님께서 명령을 하고, 그리고 어, 이 십구 절 말씀에 보면 여호와께서 모세에게 명령하신 대로 그가 시내 광야에서 그들을 계수하였더라. 그래서 하나님께서 명령하신 대로 이 모세가 어, 이 인구조사를 시작을 하게 됩니다. 그래서 총 이 인구조사의 개수가 몇 명이냐 하면 어, 사십오 절, 사십육 절 말씀을 우리가 한번 보도록 하겠습니다. 이같이 이스라엘 자손이 그 조상의 가문을 따라 이십 세 이상으로 싸움에 나갈 만한 이스라엘 자손이 다 계수되었으니, 이것은 이제 이십 세 이상의 싸움에 나갈 만한 젊은, 어, 그런 남자들을 이야기하고 있는 것이지요. 그래서 여기에서 계수된 총계는 어, 이 나이가 많이 되신 분들이나 그리고 어린 아이들, 예, 이런 어, 사람들이나 여자들은 계수에서 빠진 것입니다. 그래서 어, 우리가 이제 그런 것까지 다 확인을 해서 어, 계수를 어, 이렇게 한다면 사실은 지금 우리가 사십육 절의 총계의 그 계수된 수의 한 네 배 정도가 되지 않을까라는 어, 그런 추측을 하게 되지요. 그래서 사십육 절 말씀에 계수된 자의 총계는 육십만 삼천오백오십 명이더라 라고 이야기를 합니다. 이렇게 싸움에 나갈 만한 어, 그런 이십 세 이상의 남자의 수만 해도 사실 엄청나지요. 그런, 그런 엄청난 이스라엘 백성들이 어, 출애굽에서 어, 애굽 땅에서 어, 출애굽을 한 것입니다. 그래서 그들이 이제 이 광야에서 이스라엘 백성들이 어, 하나님 앞에 어, 말씀을 가지고 이제 살아가게 되고, 나중에 어, 이 차로 또 인구 조사를 할 때 보면 그때 또 인구 조사에 인구가 나오게 됩니다. 근데 여러분, 나중에 이제 우리가 말씀을 통해서 확인을 하겠지만요, 그 이 차 인구 조사 때 그 인구가요, 사실 뭐 많이 뭐 이렇게 변동이 없구나라고 생각을 할 수 있지만요, 그 이스라엘 백성들이 사십 년 동안 그 광야 생활을 하면서 얼마나 많은 자녀를 놓으면서 그들이 생활을 했겠습니까? 그런데 이 이스라엘 백성들이요, 정말 이 처음에 계수했던 이 총 계수보다 너무 많은 이 인구들이 죽어나갔다라는 것을 우리가 나중에 확인을 하게 될 것입니다. 그래서 통계적으로 거의 사십 년 동안 하루에 한 구십 명에서 백 명 정도는 그냥 죽어나갔다라고 생각을 하시면 될 정도로 이 이스라엘 백성들이 이 광야에서 너무나 많은 인구가 죽음을 당하게 됩니다. 여러분, 이것은 무엇을 뜻하느냐 하면 이들이 하나님의 그 율법의 말씀을 가지고 광야에서 하나님의 말씀대로 순종하지 않았다라는 결론이 나오게 되는 것이지요. 그래서 우리가 이 민수기를 볼 때 숫자를 세아리다가 사실은 우리가 이 성경을 지루하게 느껴져서 이 성경을 내려놓게 되지만, 이러한 이 해석과 이러한 뜻을 가지고 이 민수기를 보면요, 정말 이 민수기가 재미있습니다. 그래서 정말 이들이 하나님의 그 율법의 말씀을 가지고 순종하면서 살았는가 못 살았는가, 그것을 우리가 계속해서 이제 확인을 하게 될 것입니다.
그리고 이제 사십칠 절 말씀에 보면 그러나 레위인은 그들의 조상의 지파대로 그 계수에 들지 아니하였다. 여기에서 레위인의 계수는 또 빠진 것이지요. 예. 그래서 그 레위인의 그 이 여자들과 아이들도 사실은 여기에서 빠진 것입니다. 그래서 이 레위 지파는 약, 어, 이 신학적으로 설명을 하기를, 어, 약 한 이만 명 정도가 되지 않은가라고 그렇게 추측을 하고 있습니다. 이렇게 많은 이스라엘 백성들이, 어, 이 애굽 땅에서 출애굽을 하고 하나님 앞에 이제 이 민수기를 시작으로 광야에서 이제 하나님 앞에 생활을 하게 됩니다. 여러분, 이 이스라엘 백성들이 사실은 이 광야에서 사십 년 동안 그렇게 생활할 필요가 없었다라는 것을 우리는 잘 알고 있지요. 여러분, 우리가 이 민수기를 통해서 이 이스라엘 백성들이 하나님 앞에 왜 이들이, 어, 이 광야에서 죽음을 맞이하게 되고 왜 이들이 광야에서 하나님 앞에 징계와 재앙을 받게 되는지 우리가 그 원인을 알게 된다면 오늘날 우리가 이 땅에 살아가면서 왜 하나님 앞에 복을 받지 못하면서 살아가고 있는지 그 원인을 우리는 이 성경을 통해서 알 수 있게 됩니다. 그래서 여러분, 우리는요, 제가 늘 여러분들에게 말씀하는 것이지만 우리의 모든 삶에 하나님의 이 원하시는 방법은 이 성경 안에 말씀이 다 들어 있습니다. 그래서 우리가 이 땅에 살아가면서 어떻게 살아야 하며 어떻게 살아가야 하나님 앞에 복을 받으며 살고 어떻게 하여 살아야 하나님 앞에 은혜와 사랑을 받으면서 긍휼을 받으면서 살아갈 수 있는지 그것이 이 성경에 다 나타나고 있습니다. 그런데 왜 우리가 그것을 모르느냐? 성경을 보지 않기 때문에 우리가 모르는 것입니다. 그러니까 나중에 우리가 하나님 앞에 가서 하나님, 왜 나에게 이러한 삶을 살도록 하나님 이렇게 허락하셨습니까? 라고 이야기해도요, 하나님 앞에 할 말이 없는 것입니다. 왜냐하면 내가 나중에 하나님 앞에 가서 하나님, 왜 나는 이런 인생을 살게 했습니까? 라고 이야기했을 때 우리 하나님은 분명히 말씀을 하실 것입니다. 나는 육십육 권의 너의 삶의 정답을 내가 다 가르쳐 주었다. 그런데 네가 보지 않았기 때문에 네가 복을 받지 못한 것이고 네가 보지 않고 순종하지 않았기 때문에 그러한 삶을 살지 못한 것이다 라고 하나님은 말씀을 하실 거라는 것이지요. 여기에서는 그 누구도 하나님의 그 말씀에 반대하거나 손을 들거나 그거에 어, 이 반항할 사람이 아무도 없다라는 것이지요.
그래서 여러분, 우리가 이 민수기의 말씀을 통해서 왜 이스라엘 백성들이 하나님 앞에 재앙을 받았는지, 왜 이들이 광야에서 사십 년이라는 그 시간을 허비하면서 이들이 하나님 앞에 훈련을 받았어야 했는지, 왜 그런 시험을 당했어야 하는지, 이것을 우리가 잘 봄으로 인하여서 우리가 이 민수기를 통하여서 배워야 할 것은 뭐냐 하면, 이 이스라엘 백성들처럼 우리가 살지 말자. 이 이스라엘 백성들처럼 그 잘못된 인생을 우리가 다시 되짚어서 밟지 말자라는 그런 교훈을 이 민수기에서 우리가 받게 될 것입니다. 그래서 여러분, 이 새벽에 될 수 있으면 빠지지 마시고 이 민수기의 말씀을 여러분 잘 봄으로 인하여서 이 땅의 삶을 살아가면서 하나님 앞에 큰 은혜와 그리고 복과 사랑과 긍휼을 충만하게 받으시는 저와 여러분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. 다 같이 기도드리겠습니다.